강원도 홍천과 인제 군계에 있는 가칠봉, 구룡령에서 출발해서 갈전곡봉과 가칠봉 그리고 삼봉약수터로 네 시간 오십 분 동안 다녀온 영상인데 절반은 우중산행이 되어버렸습니다.
강원도 홍천과 인제의 경계선상에 자리잡고 일곱 개의 봉우리로 이루어졌다고 해서 가칠봉인데, 구룡령에서부터 갈전곡봉까지는 백두대간이 지나가고 갈전곡봉에서 서남쪽으로 갈라진 능선 위에 있는 산입니다. 칠봉 정상에 올라서면 동쪽으로부터 구룡령 넘어 백두대간의 약수산, 서쪽으로는 구룡덕봉과 방태산, 남쪽으로는 응복산, 남쪽으로는 매봉령, 그리고 동남쪽 멀리는 오대산 국립공원이 자리잡고 있습니다. 하산 지점인 휴양림 계곡에는 유명한 삼봉약수도 있어요.
세 시간 사십 분 청주발 만에 구룡령에 도착했어요.
구룡령은 인제 내면에서 서면으로 넘어가는 고개.
구룡령에서 내려다본 올라온 길입니다. 여기 구룡령에 등산 안내소가 있어.
예.
어, 여기서부터 갈전곡봉까지는 백두대간 길을 가는 거예요.
여러분 멀리 청주에서 여기 구룡령까지 오시느라고 수고. 이 위치가 바로 백두대간의 아주 중요한 등산 나들목인 구룡령입니다. 현재 서 계신 이 위치가 해발 천십삼 미터로서 우리나라에서 자동차가 다니는 국도 중에서 두 번째로 높은 곳입니다. 유명한 백두대간, 우리 한반도의 척추이자 우리 한민족의 대동맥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께서 등산하시고자 하는 코스는 바로 북진 코스인 이 길을 올라가셔서 사 점 이 킬로미터 정도 가시면 갈전곡봉이 나옵니다. 약 한 천이백 미터 고지 정도 됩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 사 킬로미터 정도 가시면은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가시면 가칠봉, 여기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만 가칠봉이 나옵니다. 그 길 거쳐서 삼봉 휴양림까지 약 구 킬로미터를 네 시간 반 내지 다섯 시간에 걸쳐서 등산을 하시게 돼 있습니다. 가시는 구간에 무슨 낭떠러지가 있다든가 절벽이 있다든가 위험 요소는 전혀 없습니다. 지적입니다. 그런 것들을 다 감상하시면서 그렇게 여유 있게 산행하시길 바라고, 끝으로 세 가지. 예, 예, 잘 다녀가세요.
열 시 이십오 분 천십삼 미터 구룡령 출발합니다. 삼십오 도 나무계단 경사길이 계속돼요. 천오십 미터인데 여기까지 삼십오 도 정도 되는 경사길로 올라와서 능선에 있는 백두대간 안내판인데 잘 해놨네. 새로 된 백두대간 길이 원 능선길은 조금 더 가야. 구룡령에서부터 오는 원 백두대간 길에 올라왔는데 우리는 왼쪽으로 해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여기서 옛길하고 만나서 이제 조금 내려갔다가 낮은 봉으로 올라갑니다.
봉이 아니고 천구십오 능선길이요. 먼저 보니까 봉이었었네. 이 안부를 찍고 또 낮은 봉인가 저기로 올라가야 상환무거석 같은데 안부를 또 지나는데 다음에는 조금 좀 높은 봉이 기다리는 것 같아요. 고도 오 내지 십 미터의 능선 오르내림을 하며 갑니다. 지금 육산숲 능선길을 갈전곡봉을 향해서 백두대간 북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조망점이 하나도 없이 이 봉에 올랐다 내려가는데 오른쪽으로 구룡령으로 올라가는 고갯길이 보이고 열한 시 오십이, 천칠십인데 천백 봉에서 내려와서 안부를 지금 갑니다. 여기 구룡령 옛길 안내판이 있고
여기는 능선 동쪽 산간지방과 서쪽으로 있는 해안으로 이동되는 우마차 다니던 무역로였다니까 상당히 큰 고개죠.
이 안부가 구룡령 옛길 정상인데 왼쪽으로 넘어가는 길은 위험하다고 가지 말라고 했어요. 오른쪽으로 가면 양양으로 가는 길이고 여기 동쪽에서 올라오는 구룡령 옛길
지금은 아주 유명한 등산길입니다.
봉에 올랐습니다. 우측으로 있는 능선 갈림길이에요. 내려가는데 지금까지 조망점이 뚜렷한 데가 없었어요. 내려가는데 경사가 있어요. 뒤돌아봅니다. 이 목책에 맺은 로프 잡고 그 봉에서 안부까지 내려가는데 안부에서 더 내려가. 좀 더 내려와. 여기가 안부예요. 여기도 안부인데 바위들이 있고 저 아래 로프가 있는 것 같아. 조그만 바위를 돌아가는구만. 여기가 제일 낮은 안부 같아. 거의 평탄한 능선길인데 우측으로는 절벽이네. 산쭉 길 따라 낮은 봉으로 오릅니다. 여기까지 평탄한 육산 능선길로 오다가 이제 조금 오르기 시작한. 구룡령에서 한 시간 왔는데 여기 쉴 의자가 있고 여기서 갈전곡봉은 우측으로 가네. 직진은 등산로가 아니라고 써있어요. 이쪽으로 직진길은 등산로 아니라고 써있고 아직도 갈전곡봉은 이 기존에 내려갑니다. 이십 도 정도 경사길로 요 평탄한 길까지 내려왔어요. 여름 정산길로는 아주 적격입니다. 여기 이제 오른쪽으로 처음 그 조망점, 그러니까 두 번째가 되나 이게 나오는데 오른쪽 요 바로 밑에는 아주 심한 절, 절벽이요. 또 꽤 내려가네. 계속 내려가야 돼요. 안부까지 내려왔어요. 평탄한 산책길 같은 안부길을 걷습니다. 어, 이 참나무의 버섯들이 이 상황버섯. 열두 시 삼십구, 천삼십오 원 낮은 봉으로 올라가네요. 봉 왼쪽 길로 갑니다. 왼쪽 길이 아니라 천오십 능선으로 올라가네.
천육십. 또 내려가네요. 안부를 거쳐서 또 올라가고요. 이십 도 정도 된 육선 능선길로 조금 더 가야죠. 봉인가? 열두 시 오십삼, 천구십오인데 여기서 다시 오른쪽으로 꺾어지네. 이건 무슨 버섯이야? 그 봉 오른쪽으로 가는 길에는 리본이 참 많이 붙어있다. 한 시 천백이십 봉에 올라왔습니다. 조금 내려가면 저 아래 안내판이 하나 보이네. 갈전약수터 이 점 일 킬로미터 오른쪽으로 갈림길이고, 갈전곡봉은 이제 칠백오십 미터 남았구먼. 앞에 나무 사이로 갈전곡봉이 보이고, 여기 지금 한 시 삼 분 천백이십 봉을 내려갑니다. 우측으로 갈전약수터 계곡이요. 먼저 번서부터 여기까지 봉이 아니라 능선길이요. 지금 갈전곡봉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오른쪽 갈전약수터 계곡이고, 저기도 버섯이 있고, 지금 이게 갈전곡봉 올라가는 길이에요. 한 시 십칠, 천백육십오. 갈전곡봉에 다 와가는데 아쉬운 점은 지금까지 오는 동안 뚜렷한 조망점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한 시 이십일 분 갈전곡봉에 올라왔는데 에, 여기 뭐 사방 조망 하나도 안 되고, 내가 천백, 천이백 나왔네. 조침령 여덟 시간 십칠 점 오 킬로미터. 표시판은 이거 하나뿐이고, 여기 쉴 의자들이. 여기가 갈전곡봉.
아유, 반 조금 더 먹었어.
이쪽은 올라온 길이고, 여 갈전곡봉에서 우측으로 조침령 쪽으로 가면 이게 백두대간 길이고, 우리는 여기서 백두대간 길 이걸 버리고 왼쪽 가칠봉 쪽으로 가요. 점심 마치고 왼쪽 능선길로 출발합니다.
이런 데 진짜 혼자 된 게 무서워.
뒤돌아본 갈전곡봉 천백육십 안부를 거쳐서 지금 천백칠십, 다시 천백 안부를 거쳐서 천백육십오, 또 천백육십 안부를 거쳐서 천백칠십오 능선을 가지고 우측으로 드물게 나오는 이 바위. 두 시 칠 분 천백육십오, 거의 평탄한 능선길로 여기 와서 여기서 또 다른 쪽으로 꺾어지는데, 오른쪽 갈전곡봉에서 갈라졌던 백두대간 길은 상당히 멀리 떨어져 나가네요. 좀 내려가요. 꽤 내려왔어요. 여기 힘이 하나만 오른쪽으로는 갈림길이 있네. 이제 올라갑니다. 천오십 안부를 찍고 이십오 도 경사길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전후 좌우 조망점은 하나도 없어요. 계속 또 요 봉에 올라왔어요. 천백이십 봉에서는 직진해서 조금 내려갔다가 저 앞에 보이는 게 가칠봉인데, 모처럼 만에 왼쪽 계곡으로 조망이 조금 되네.
거의 평탄한 능선 천백 정도 능선길로 났는데 이 천백에서 조금 내려갔다가 안부를 거쳐서 가칠봉으로 올라갈 겁니다. 여기서부터 삼십오 도 정도 되는 경사길로 가칠봉을 해야 되네. 상당히 많은 양의 비가 쏟아지고 있어요. 지금 가칠봉 오르는 길인데 가칠봉에 다 올라가는데 비가 상당히 많이 와요. 세 시 팔 분 천이백사십 물줄기 흐르는 경사길 따라서 가칠봉에 올라왔는데 여기서 우측으로는 조망이 잘 되는데 오늘은 뭐 어, 올라온 쪽으로도 조망이 잘 되지만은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아, 호우를 만났어요. 여기 방태산 갈림길이네. 세 가지 물맛이 다 다르다는 산정 휴양 저 약수터 쪽으로 하산합니다. 뭐 물줄기가 개울을 만드네. 아직까지 경사는 심하지 않고 물줄기 따라서 뭐 수영을 해서 내려가도 되겠는데 그래도 다행히 돌이 깔려 있어서 미끄럽진 않아요. 여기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서야 된다고 나와 있네. 아, 능선, 지층 능선이 있고 여기서 휴양림은 왼쪽으로 갑니다. 능선 이렇게 아, 급경사 갈림길에서 내려오다가 완만한 능선길로 오다가 왼쪽 계곡인가 이렇게 내려가는데 여기도 급경사길이네. 돌아보는데 급경사가 아니고 이 바위를 돌아오느라고 그랬어요. 이쪽으로 다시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세 시 삼십삼 분 천육십일 비는 멈췄는데 거의 평탄한 길로 오다가 여기서부터 경사가 시작되네. 계속 능선 완만한 경사길 따라서 내려갑니다. 또 천둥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데 세 시 사십 분 구백구십이요. 가칠봉에서 꼭 반 내려왔고 휴양림 아직도 일 킬로미터 올라가야 되네. 조금 구백팔십 능선에 올랐다가 다시 내려갑니다. 계속 내려가는 중인데 저 아래 안부가 보이고 비가 그치고 나니까 주변 산들이 아주 선명하게 보이는데 조망점이 역시 없어요. 계속 내려가는데 경사는 있지만 좋아요. 계속 경사가 있는데 저 아래 안부가 보이는 것 같고 안내판은 없었고 예, 여기 안부인데 여기서 조금 올라가네. 세 시 오십구 팔백오십오 여기서부터 경사가 또 급해지네. 저 아래까지. 바로 위에 짧은 로프도 나오고 네 시 육 분 칠백칠십오 시간까지 삼십 도 이상 되는 짧은 육산 좁은 능선길을 걸어왔지만 여기서부터 경사가 더 심하네요. 근데 불편하거나 그건 없어요. 네 시 십일 분 칠백이십 휴양림에 내려왔습니다. 휴양림에 있는 안내판.
하산 지점 바로 우측에는 조선시대의 실론 약수라고 불렸던 삼봉약수터가 있는데 주변에 가칠봉, 응봉산, 그리고 사삼봉 등 세 개의 봉우리에서 나오는 약수라고 해서
여기 아주 계곡이 상당히 길어요. 네 시 삼십삼 분에.
하나 남아.
정상에 가서 넣, 넣으려고.